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늘의 운기를 전달하는 천도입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사주 통변을 또 하나 해 올리겠습니다. 이 사주는 여성, 어, 여성분 곤명 사주를 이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사주에서 이제 재물, 재성, 돈, 재물운이 많이 있고 돈도 많이 있고 또 문서운도 좋아요. 그런데 왜 가난하게 살고 있을까? 언제 발복하는지 의문점을, 이 사주의 문제점, 장단점을 이제 한번 설명해 올리겠습니다. 이제 병오년 말띠, 이제 기해월 무자일 이제 무오시가 되겠어요. 그 태어난 어 이제 오십구 세 여성분입니다. 아, 이 사주는 격국에서 이제 편재격에 해당되는데, 편재격이라는 건 큰 덩어리, 큰 거, 큰 횡재 하는 격에 이제 해당되는 편재격, 큰 재물에 해당되는 큰 부자 사주인데, 현실은 그렇게 현재 넉넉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천간의 비견 겁재, 무토, 무토, 기토 이런 것들이 다 겁재에 해당되고, 단단한 토성, 단단한 흙이 잘 놓여 있어요. 그 다음에 편인, 정인, 이제 병화, 오화, 이 불이 이제 사주에서 화의 기운이 혼재해 있어요. 그리고 또 이제 재성, 돈, 재물이 이제 수, 물이 이제 재물인데 잘 사주에 갖춰져 있습니다. 어, 물이 이제 해자에 해당돼서 재물운도 좋고 문서운도 좋고, 어, 흙도 단단하는데 뭐가 문제냐. 아, 이 사주는 이제 목, 오행에서 목, 나무의 기운, 또 남편의 기운이 이제 조금 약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월지에 이제, 어, 해수, 해수에 이제 갑목이 이제 거기에 암장되어 있는데, 그 자체는 암장되어 있으니까 불안정한 상태예요. 그래서 불안정한 상태로 이제 목의 기운은 있고요. 또 금의 기운, 식신상광, 내 밖으로는 내 터전, 내가 출려가는 거, 어, 이런 상태, 또 자녀운, 또 애교라든지, 또, 어, 출력, 자기 스스로 뭐 하는 형태, 또 이런 기운이 조금 약해요. 그래서 생각만 하고, 오화 병화가 생각인데, 생각만 하고 추운 겨울에 태어나서, 초입에 태어나서 생각만 하지 이제 실천을 잘 안 하는 형태도 되는 것입니다. 간만 보다가 이제 재고 생각만 하고 또 할까 말까 이렇게 하는, 생각만 많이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에는 이제 어, 토, 본인이 토인데 지지에 근이 없는 거, 그러니까 뿌리가 없는 거, 내 편이 지지에, 천간에는 잘 내 편이 있는데 지지에는 내 편이 없는 거가 이제 큰 병이 되겠어요, 여기서는. 그래서 근이 없어 재물이 이렇게 흙으로 잘 댐을 만들어서 물이 지나가지 않게 해야 되는데 다 다리 밑창으로 이렇게 물이 흘러가는 형상으로 재물이 다 흘러가 버려요. 그래서 재물을 지키지 못한다. 그래서 만약에 근이 있었다면 이 사주는 실제 큰 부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근이 없어서, 근이 없어서 큰 단점이 되는 거예요. 댐, 만약에 근이 있어서 댐 사주로 변형이 됐었다면, 어, 만약에 술토가 이제 있었다면 단단한 토성이 돼요. 댐이 돼서 댐 가득히 물이 차 있는 형상, 물이 이분한테 돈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격이 되는 것입니다. 재물이 가득 차 있는 형태가 되는 것인데, 또 여기서 관성, 목 나무가 되는데 넓은 땅에 물도 있고 또 태양도 있고 땅도 있고 강가 하천변에 그냥 아무 쓸모없는 민둥산, 민둥산 그냥 공터로 어 이렇게 있는 격이어서 참 안타까운 이제 사주가 되는데, 여기에서 개운하는 것은 그 민둥산에 거기에다가 나무를 심는 거예요. 나무를 심는 거다. 나무는 땅에서 솟아오르는 형태, 땅에서 홀, 이렇게 솟아있는 것들은 다 나무의 우리 오행에서 목에 해당한다. 그래서 건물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건물을 민둥산에다 건물을 지어야 합니다. 건물을 마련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강가 하천 언덕 위에 산이 되니 여기에 펜션이나 모텔, 전원주택을 짓는 등 이렇게 아, 목인 건물을 만들어야지 예, 그 부자가 되고 개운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공터에다가 뭐 상추든 배추든 어떤 걸 심어서 수확을 해야지 돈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수가 물이 돈이지만 실제적으로 어, 물이 이제 나무를 키워내서 나무가 여기서는 돈이 되는 형태도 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그런 전원주택이라든지 그런 것보다는 일단은 아파트를 사는 것이 첫 번째 해야 될 일이에요. 이분이 도시에 아파트를 사는 형태가 이제 제일 좋다, 개운하는 거다. 그래서 사주 병화 오화가 있고 추운 또 동절기에 초입에 이제 해당돼서 어, 어, 성격이 이제 생각만 하고, 어, 실천을 잘 안 하고 약간 수동적인 거, 어, 어, 내성적인 거. 그래도 이제 다행히 육십육 세부터 인묘진 목국으로 운이, 대운이 잘 흘러요. 그래서 말년에 이제 직장만 하고 안전하게 살아가는 운에 해당돼요. 또 땅도, 또 물도, 어, 태양도, 화도 육십육 세부터는 각자 본연의 임무를 다 하게 돼요. 그들이 이제 땅, 물, 뭐 태양은 이제 목적이 있거든요. 목적이 이제 나무 키우는 거예요. 어떤 생명체를 자라게 하는 형태다. 그래서 나무 키우는 대운을 만나니 자기 역할들을 잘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다행히 노년에 이제 안식처를 만들고 민둥산에 나무가 푸르게 자라니 이제 성격이 밝아지고 적극적이고 긍정적으로 이제 생각을 이제 하게 되고, 그래서 잘 실천하고 또 건강도 좋아지고 적극적이고 이제 잘 살아가는 운이에요. 반드시 이 사주는 집을 먼저 마련을 해야 된다. 아파트를 먼저 마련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다 보면 운을 알고 잘 대처하면, 했다면, 이분이 잘 대처했다면 부동산을, 부동산 투자를 좀 일찍 또 적극적으로 이렇게 했으면 부를 일구었을 수 있는데, 에, 그 점이 이제 알지 못해서 조금 지금 이제 그 원리를 알게 돼서 조금 아쉬운 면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늦은 것은 아니에요. 지금도 바로 올해나 내년에 이제 아파트를 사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도 인생에 이제 전환점 마디가 있어요. 그래서 삶에 이제 뜻한 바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 또 내가 어떤 기회를 놓쳤다. 그러면 한번 저에게 에, 전화 상담도 제가 해드려요. 그래서 문의를 주시고 한번 어, 상담을 통해서 내 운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이런 것을 알고 한번 대처를 하시면 그 인생의 삶의 기로점에서 내가 방향성만 똑바로 잡는다 하면 그 방향성만 잡으면 그 목적지에는 조금 빠르고 느림의 차이만 있지만은 결국은 그 목적을 이루게 되고 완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도 한번 꼭 저희와 저와 꼭 상담을 한번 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정성 가득하고 따뜻한 상담으로 여러분들의 운을 개운할 수 있게 제가 최선을 다해서 어, 상담을 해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가난한, 음, 가난하게 사는 사주를 이제 건물, 나무, 아파트를 장만해서 이제 개운할 수 있는 이제 사주를 한번 설명해 올렸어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